할렐루야. 오늘 저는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부제목 우리를 아시고 준비시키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째, 모세 생애. 자, 여기 보시면 대바구니에 담긴 아기를 건져내고 있는 모습이죠. 모세가 바로 그랬지요. 모세 생애는 강물에서 건져 올리는 데서부터 시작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자, 모세 생애를 우리가 잠깐 간단히 살펴보겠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제1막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물에서 건진 아기 모세. 출애굽기 2장 10절 말씀 보니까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모세는 태어났을 때 애굽에 이 히브리인들이 너무 많이 숫자가 느니까 남자면은 죽여라. 그런데 산파들이 그 말을 듣지 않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건강해서요, 아기가 벌써 가면은 다 태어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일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렇게 둘러대니까 바로가 다른 명을 내렸어요. 무조건 강물에 버려라. 아기가 태어나면. 그렇게 해서 모세가 태어났을 때 3개월간 숨겨서 기르다가 더 이상 숨길 수가 없게 돼서 결국 나일강에 떠내려 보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기 모세를 애굽의 공주가 건져내서 자기 집에서 기르게 되죠. 그리고 그 아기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다 그랬어요. 그 뜻은 물에서 건져내었다 하는 뜻이다. 잘하는 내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막이라고 한다면 애굽의 왕자 모세다, 이렇게 제목을 달아봤어요. 결국은 그 공주의 아들이 돼서 궁으로 들어가서 자라난 모세죠. 근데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자, 그렇게 됐으면은 히브리 사람들은 적어도 모세를 추앙을 하고 영웅 대접을 해주고 그럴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고요. 소문만 퍼졌어요. 그래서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애굽 사람 죽인 것만 탄로가 나고 바로 임금이 모세를 찾고 이렇게 되니까 줄행랑을 놓을 수밖에 없지요.
그래가지고 도망을 갔는데 어디까지 갔냐면 미디안 땅까지 갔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숨어 사는 신세가 되고 말았죠. 자, 인생의 산막은 그렇게 갔고요. 여기에 막간 해설이 등장하는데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자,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에는 귀한 대접을 받고 요셉이 국무총리로 있을 때 얘기죠. 그렇게 살다가 요셉도 세상을 떠나고 세월이 자꾸 흘러가면서 결국은 노예로 전락하게 되지 않습니까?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는 일을 이 히브리인들에게 떠맡겨서 그 일을 하는데 노동이 고되고 그렇게 해서 탄식하며 부르짖었다 그랬고 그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도망 나와서 미디안에서 잊혀진 채로 살아가고 있었지만 그 하나님의 백성은 애굽에서 고된 나날을 보내는 그런 상황이 됐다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중에 다행인 것은 모세의 생명을 찾던 바로가 죽었다 그랬어요. 자, 두 번째 단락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과의 만남. 여러 해 후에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그러니까 이 모세는요, 자기 장인 이드로의 양을 돌보는 그러한 목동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풀 있는 쪽으로 자꾸 자꾸 이동해 가다 보니까 하나님의 산 호렙에까지 도달하게 되었어요. 자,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자, 무슨 얘기냐면요, 하도 뜨겁고 건조한 지역이고 하니까 자연 발화돼서 발생하는 불들이 종종 있어요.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지표 온도가 올라가고 건조하게 되고, 그러니까 번개라도 맞으면 거기에서 발화가 돼서 산불이 나고, 그래서 최근 몇 년간 지독한 산불들을 우리가 체험하는데, 이 사막에서는 종종 이렇게 불이 붙는 일이 있어요. 특히나 떨기나무, 이게 이제 말라서 건조하게 되면 좋은 불쏘시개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종종 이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서 잠깐이면 타서 그냥 사그러지고 재가 되고 말아요. 더 이상 번질 것도 없어요. 그런데 신기한 장면이 지금 모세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바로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꺼지지 않고 계속 활활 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이게 웬일인가. 그리고 좀 더 가까이 가서 보자. 그렇게 해서 떨기나무를 향해서 다가가게 됐어요. 그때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께서 보셨어요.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심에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모세의 생이 여기까지 왔다는 거예요. 갈대나무 상자의 아기에서부터 시작해서 바로 궁에서의 찬란했던 과거가 있었고, 그리고 나와서 자기 동포를 어떻게든 도와보겠다고 힘을 써봤을 때 참담한 실패를 겪지 않습니까? 애굽 사람을 쳐 죽임으로써 이 모세는 구원자가 아닌 도망자로 살아야 했어요. 그래서 이제 40년의 세월을 의미 없이 보내면서 다 잊혀졌어요. 바로도 죽고 새 바로가 들어서고, 그리고 모세라는 이름은 다 잊혀지고 나그네 목자로서 살아가고 있는 그때였어요. 그리고 세월에 떠밀려서 호렙산 떨기나무 앞에 선 80세 노인 모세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 있나이다. 지나간 그 모든 삶을 다 뒤로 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선 모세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의외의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자, 이제 의미를 갖는 삶을 말씀하는 거예요. 아무 의미 없이 터벅터벅 걸어서 가고 싶은데 가고 오고 싶은데 오고, 그게 아니라 이 땅은 거룩한 땅이다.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과 대화해야 하는 그런 순간에 왔다 하는 거예요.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그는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펴보면 많은 죄들을 짓고 살아요. 그래 하나님 앞에 설 때는 누구나 두려워서 얼굴을 가릴 수밖에 없게 그렇게 되는 거죠. 세 번째 단락입니다. 소명을 주시고 준비시키시는 주님. 자, 출애굽기 3장 7절에서 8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자, 여기 보세요. 이게 하나님께서 자기 뜻을 지금 말씀하고 계신데 일곱 사항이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첫째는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았다. 이게 첫 번째 사항이에요. 두 번째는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들었다. 하나님께서 보셨고 들으셨고 그 결과 그 근심을 알고, 그래서 네 번째, 내가 내려가서 이런 일을 하려고 한다. 뭘 해요? 다섯 번째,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여섯 번째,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일곱 번째, 데려가려 하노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 하시겠다는 거죠. 자, 그러면 뭐가 걱정입니까? 아무런 걱정할 거 없잖아요, 모세가. 자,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은요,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분이에요. 많은 경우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모든 계획을 얘기하시고, 그러고 모세에게 그 일을 소명으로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바로 방금 전까지 하나님께서 봤고 들었고 아셨고, 그래서 이제 내가 내려가서 자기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데려가려 하노라. 다 말씀해 놓으시고서는 갑자기 방향이 바뀌었어요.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그 모든 일을 너를 바로에게 보냄으로써 하겠다 하시는 거예요. 그 일을 다 이루시는데 다만 일꾼으로 너를 보내겠다 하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자, 하나님이 말씀하신 항목 하나하나를 들먹이면서 안 된다고 대답하는 거예요. 내가 누구이기에. 다른 사람을 좀 택해 보십시오. 보낼 만한 사람을 택해 보십시오. 나이가 한 40대고요. 애굽에 그 문물을 잘 파악한 사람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중에서 택하십시오. 내 나이는 80입니다. 나는 안 됩니다. 이거죠. 내가 어떻게 바로에게 갑니까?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저는 안 됩니다. 또 이스라엘 자손, 그들하고 관계는 너무 껄끄럽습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인도해야 하는 거 상상도 못합니다. 그 나라는 너무나 강한 나라입니다. 자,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보니까 아직까지 모세를 짓누르는 짐들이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 짐이라는 것은 누구보다 애굽과 바로를 잘 알았던 모세였기에 지고 있는 짐일지도 모르겠어요. 자, 이 간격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도 때때로 하나님의 소명을 받을 때가 있어요. 뭐 큰 주의 종이 되라든지 평생을 바치라든지 그런 거 말고 작은 소명도 있습니다. 이 일을 이렇게 하라고 하나님의 명이 내릴 때가 있어요. 자, 그때 우리는 안 된다는 논리를 많이 폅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이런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갑니까? 내가 어떻게 이스라엘 자손을 구출해 냅니까? 어떻게 애굽에서 인도하여 냅니까? 다른 나라 같으면 제가 좀 생각해 보겠는데 애굽은 안 됩니다. 막 이런 경우들이죠. 자, 여기에 모세가 느꼈던 짐은요, 자기가 알고 있는 자기 자신이 짐이었어요. 첫째, 그는 버려진 아기였습니다. 시대에 버림받았고 부모에게까지 버림받았어요. 그리고 도망자가 되었던 모세예요. 이집트의 왕자였지만 살인을 저지르고 지명수배자가 돼서 도망갔던 그런 존재예요. 이 자기 자신이 다 짐이 되는 거죠. 또 거부됐던 나예요. 동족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거부당했고 또 바로까지 왕자라고 말할 수 없다. 살인자다. 잡아라. 이렇게 해서 바로에게도 버림받았던 나예요. 그리고 잊혀진 노인 목동인 모세죠. 그 긴 세월 동안을 아무 보람 없는 그러한 목동의 생활로 소일했던 모세예요. 자, 이 자기 자신이 스스로 짐이 되었던 모세고 되돌릴 수 없는 40년, 이제 그걸 되돌려 주신다면 내가 나서 보겠지만 이제 나이가 80입니다. 할 수 없습니다. 그런 답이 나올 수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또 내가 누구이기에 나는 히브리 사람도 아니고 애굽 사람도 아니고 지금 미디안 사람도 아니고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겠습니까? 이 모든 게 다 모세에게는 짐이었어요. 우리 자신은 우리가 볼 때 보잘것없을지 몰라도 어찌 보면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불러서 그런 일을 맡기시려고 하는 그런 순간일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어리석게도 우리는 안 됩니다. 나는 안 됩니다. 지금은 안 됩니다. 이러면서 그 소명을 거절할 때가 많지요. 자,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러한 약속을 주십니다. 출애굽기 3장 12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자, 하나님께서 반드시 함께 있겠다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일들이 하나님이 안 계시면 모세만의 일이 되겠지만 지금 하나님께서 너와 반드시 함께 있겠다 그렇게 약속하시니까 결국은 하나님이 자기 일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다만 모세를 자기 수종드는 사람처럼 쓰겠다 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네가 백성을 반드시 인도해 낼 것이다. 그 후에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인데 이게 바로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다. 그래서 결국은 그 일이 이루어졌습니까? 안 이루어졌습니까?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내서 결국은 이 호렙산에, 하나님의 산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십계명을 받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기가 시키고자 하는 일을 모세를 통해 하셨지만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친히 하신 것이나 다를 바가 없어요. 자, 또 출애굽기 3장 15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자, 내가 여호와다. 하나님의 이름까지 알려줬어요. 그렇게 해도 모세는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났다고 그들이 믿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말해요. 그때 하나님께서 네 지팡이를 던져봐라. 뱀이 되죠. 다시 잡아라. 또 지팡이가 됩니다. 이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해라. 또 네 손을 가슴에 넣어봐라. 빼봐라. 빼보니까 문둥병에 걸렸어요. 나병이. 손이 하얗게 변했어요. 다시 넣어라. 다시 넣었다. 또 꺼내라. 꺼내보니까 원상 회복이 됐어요. 이 표적을 행해라. 또 그래도 안 믿으면 이 지팡이를 가지고 가서 나일강을 쳐라. 그러면 피가 될 것이다. 그러면 그들이 믿을 것이다. 그렇게 해서 모세에게 확실한 하나님이 보내셨다는 표징을 들려주셨어요. 자, 10절 가보니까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핑계를 또 대요. 모세가. 난 말을 잘 못합니다. 가서 저 바로 설득하고 하려면 아주 달변해야 되는데 안 됩니다. 저는요 말을 잘 못하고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입니다. 이렇게 둘러대니까 누가 말 못하는 자로 지었고 눈먼 자로 짓고 보는 자로 짓고 누가 했냐? 내가 하지 않았냐 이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가 네 입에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그러니까 말 못한다고 핑계대지 못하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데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왜 나를 붙들고 자꾸 흔드십니까? 보낼 만한 자를 좀 보내십시오. 건장하고 젊은 사람을 좀 쓰시면 안 되겠습니까? 막 이런 심정이었겠죠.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네 형 아론이 말 잘하는 줄 내가 아노니 그를 내가 너를 위해서 보내주마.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가 바로에게 말하라. 그러니까 대변인으로 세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지팡이를 가져가서 기적을 베풀어라. 꼼짝 못하게 됐어요. 아무리 핑계대도 하나님께서 허락지 않으시는 거예요. 같이 하자. 내가 끝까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래서 결국은 모세는 하나님의 설득에 지고 말았어요. 자, 그 후에 달라진 여호와의 종 모세의 모습 보니까 바로를 항복시켰어요. 결국은. 그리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었어요. 그리고 홍해를 가르고 애굽 군대를 수장시켰어요. 모세가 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해서 하신 거예요. 여호와의 십계명과 율법을 백성들에게 전하고 40년간 그들을 인도했어요. 그리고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의 나라를 진멸시켰어요. 또 120세에 모리아산에 올라 생을 마감했어요. 그걸로 모세는 끝났습니까? 그렇지 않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앞에 두고 함께 의논하는 귀한 인물이 되었어요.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고 주의 일을 위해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마치 모세가 그랬듯이 많은 성도들이 자기 자신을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낼 만한 자를 보내시라며 뒤로 물러서거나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거나 또는 아직 때가 아니라고 사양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쩌면 쓸모없어 보이는 내가 주께서 쓰시기 위해 준비시켜 완성하신 모습일 수도 있고 지금이 또한 최적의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다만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주님을 의지하고 순종한다면 그럴 것이며 그렇다면 내 생애는 주님 손에 들려 귀한 도구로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신 모든 성도님들은 주님의 소명에 거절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마시고 주님 앞에 겸손히 주님의 소명에 응해서 주님의 손에 들려 귀한 도구로 사용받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